이건 지금 이제 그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예요. 이게 지역신보 사이트가 아니라서 여기 이제 대출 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안 나오는데, 요거 하나 말 나온 김에 하나 보고 갈게요. 오늘 뭐 다섯 개 기간 다 못할 수도 있지만, 네, 하나 보고 갈게요. 경남 신용보증, 이제 제가 하나 진행할 뻔했던, 예, 회사, 회사, 어, 기업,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카페, 네, 그 카페에서 여기 이제 여기서 칠천만 원 받으신 거 한번 볼게요. 네. 아, 뭐 이거 로딩 되면 중간에 한번 보면, 자, 그럼 우리가 왜 그 창업을 할 때 정부 출연 자금을 우리가 왜 활용해야 되냐. 예. 우리나라 그, 어, 지지이십이님 나가셨네. 아, 참. 아, 지지투님 또 오셨네. <laughs> 아, 이거 중요한 내용 이거 보셔야 되는데. 네. 창업기업 및 중소기업 연 십구조 원의 정부 출연 자금을 활용하라는 뉴스가 있어요. 이게 팔월 구일자 뉴스예요. 팔월 구일자. 지난주죠. 지난주. 왜 이걸 활용해야 되냐. 예. 뭐, 보통 이제 출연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출연금. 네. 예, R&D 자금으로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예, 십, 십칠 부 오 처, 십칠 부 오 처, 예, 십육 청이 있는데, 여기 뭐 한 삼백 개 산하 기관이 있대요. 이 기관에서 이제 연 십구조 원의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데, 이 십구조 원 자금 지원을, 예, 여러분들이 지금은 솔직히 그 금리가 이제 시중 은행 금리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어, 뭐 더 좋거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창업 자금 할 때는 공기관 자금을 활용하시는 게 좋은 이유가 거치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거치기간이. 보통 운전자금은 거치기간이 이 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이자만 내시다가, 에, 삼 년간, 에, 분기별 분할상환 또는 뭐 월별 분할 상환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공자금을 활용하셔서 창업하시는 부분이, 에, 그닥 추천은 드리진 않지만, 네, 그린탄, 그린탑님, 네, 화이팅! 네. <laughs> 네, 출연금은 안 갚아도 된, 그렇죠. 출연금은 안 갚아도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창업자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거는 여신이 있기 때문에 갚으셔야 돼요. 여신은. 네, 출연금은 백 퍼센트 갚는 게 아니라 일부분만 갚, 아니, 일부분만, 예, 본인 자금이 있으시면 할 수 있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이 있기에 당신의 가능성을 보증합니다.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일을 향한 지치지 않는 꿈이 있기에 당신의 행복을 보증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나와 있지만 출연자금 이런 것들을 이제 하시는 데 있어서 마지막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 벤처기업 인증, 메인비즈 인증, 이노비즈 인증, 직무발명 보상제도 인증, 이런 것들도 같이 준비해서, 예, R&D 자금, 출연자금도 계획을 좀 하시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도민을 위해 경상남도의 희망을 보증합니다. 당신 곁에 언제나 경남신용보증재단.
제조업 위주 컨설팅 아닙니다. 이거 이 보증재단은 제가 그 커피숍, 커피숍 아시죠? 네, 커피숍에 가서 에, 했던 내용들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업도 되고요. 올해 지금 칠월 달인가 뉴스에 나온 거 지금 보면 원래 제조업 위주의 그 여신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올해 소공인, 아, 좀 이따 얘기할 거지만 이제 소공인 같은 경우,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같은 경우 받은 그, 그 정부에서 받은 금액이 뭐 일조 사천억? 예, 그 정도 되는데, 예, 실질적으로 그 자금 지원을 못해서 남는 돈이 꽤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뭐 제조업 위주로 얘기 말씀드리면은 소공인 특화자금이라고 있는 게 지금 팔월 달에 끝났어요. 사천백억인데, 어, 본, 보통 한 달에 한 육백억에서 뭐 팔백억 정도 이렇게 지원을 해서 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보증재단이랑 소상공인 시장진흥원이랑, 진흥원이 아니고 진흥공단, 네, 네, 진흥원, 네, 다른 곳입니다. 네, 그래요. 네. 보증재단은 보통 지자체에서, 예, 지자체에서 자기 지역에 있는 기업들에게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예, 일종의 그 지자체에서 이렇게 재단으로, 예, 이제 사업비를 주, 지원해 주는 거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이 있기에 당신의 가능성을 보증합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중소기업청, 정부에서, 정부에서 이제 자금 지원해 주는 거죠.
내일을 향한 지치지 않는 꿈이 있기에 당신의 행복을 보증합니다.
중복대출, 예, 가능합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도민을 위해 경상남도의 희망을 보증합니다.
중복대출 가능합니다. 문제는 중복대출은 다 돼요. 재단에서 받고, 신보에서 받고, 기보에서도 받고, 어, 또 중진공에서도 자금 받고, 또 소, 소공인에서도 받고 할 수 있어요.
당신 곁에 언제나 경남신용보증재단.
할 수 있는데, 어, 특화자금 같은 경우에는 할 수가 없어요. 특화자금 같은 경우에는, 예, 중복 보증이 안 되고, 또 소공인 그 공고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공인 공고에 보시면 다른 기관에서 자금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은 해당이 없는, 해당되지 않는, 않는다는 그 지원 제외 업종에, 아니, 지원 제외, 예, 그 기업에, 예, 해당한다고 그 이제 추가적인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어, 소진공이랑 중진공은 보통 중복해서 하지 않고요. 예. <laughs> 아, 이어폰, 이어폰이 준비를 못했어요. 네. 뭐 다른 소리? 노래를 틀어놓, 노래를 끌까요? 네. 그래서, 어, 보통은, 어, 보통은, 네? 예. 그래서 보통은 그 많이 이용하는 이제 중복을 허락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신보, 기보, 예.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이 있기에 당신의 가능성을 보증합니다.
아, 그렇구나. 아까 우리 그거 로딩 해놨던 거. 그래요. 그거 한번 다시 가서, 아, 이거 홍보 영상 소리가 들려서 그렇구나.
내일을 향한 지치지 않는 꿈이 있기에 당신의 행복을 보증합니다.
네. 그거를 하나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도민을 위해 경상남도의 희망을.
네, 그래요. 요거 창이 넘어가면 이제 소리가 좀 안 들릴 거예요. 네. 그래서, 예. <laughs> 스님, 스님은 뭐 아무나 하나요? 네. 스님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여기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요거, 자, 여기 보증 지원 금액 하나 보고 갈게요. 경남 지역 신용보증재단인데 운전자금 보증 금액을 자 보시면 그 제조업 지식서비스업은 비비 등급 이하, 비비비 등급 이상인데 우리는 어차피 비비비 triple B 등급 이상은 거의 없으니까 더블 B 등급 또는 B 등급이 보통 대부분의 기업들이 B 등급, 예, 씨씨씨 뭐 그 정도 되거든요. 그 비비 등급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기 매출액의 사분의 일, 예, 최근 삼 개월 매출액 정도를, 예, 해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사분의 일 이게 돼 있는데 그럼 한도가 어떻게 되냐? 여기 아까 잠깐 먼저 화면에 나왔던 내용이 있는데 여기 있죠. 자, 소액보증심사, 소액심사 보증금액, 예, 얼마로 나와 있습니까? 오천만 원 이하, 오공 백만 원 이하인데, 예, 오천만 원 이하 이렇게 돼 있죠. 실질적으로는, 예, 이 이상을 잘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뭐 물론 특별히 여기도 중간에 보면 뭐 소상공인 표준심사 해서 보증금이 일억 원 이하도 있긴 한데, 예, 일억, 일억 받기가 쉽지 않다는 거. 네, 담보물이 굉장히 많아야 된다. 아, 지지 이십이님, 네, 또 나갔어. 아, 참. 그래서 신보랑 지신보랑 차이가 뭐예요? 그거 아까 얘기했는데, 그 지신보는 지자체나 또는 그 지역에 있는 유지들이 재단금을 뭐 마련해가지고 지역에 있는 기업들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게 있고요. 신보는, 예, 전국에, 전국에 있는 그 전국을 다 커버해가지고 이렇게 지원해주는 기관이죠, 신보는. 예, 그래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 공공기관 중에서는, 예, 중진공이 물론 제일 크지만 보증서로는 신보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신보를 많이 알아요. 신보를 많이 아는데 대부분 취급하시는 그 뭐 보험 꺾기 하시는 분들 뭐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그 대출 보증, 예, 여신 보증, 네, 그것만 주로 많이 하시죠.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보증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추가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창업자금 말씀드리는 건데 자꾸 그, 예, 자꾸 새길로 새는 것 같네.